思想の船が近づいてきた。あ駆けつけてくれたのである。これを大間では助け船という。大間の助け船は、助けに入った漁師が糸を握り、船の主は操縦ととどめの盛り刺しを行う。さすが名人百人力。一気にマグロが近づいた。浜端さんが銛を握った。渾身の力で銛を打つ。しかし外れた。もう一度。確かに仕留めた。見れば尾に糸が絡んでいた。それを外すと。自らの体を船に打ちつけてくる。昔の木造船ではこのマグロの力で船に穴が開けられたこともあったという。ようやくマグロは浜端さんの手に落ちた。それにしても山崎さんの助け船がなかったらどうなったことだろう。いよいよ糸に通し、海中へと投入された。である。マグロは一体どうなったのだろうか。何の抵抗することもなく浮き上がってきた巨大マグロ。これが電気ショッカーの威力である。マグロが失神しているうちに血抜きの作業は済ませ、包丁でマグロのエラを切るのである。さらに山崎さんの船にはウインチもついている。
さすが名人、やすやすと巨大マグロを釣り上げた。
고조시키는 이곳, 새해 첫 경매가 열린 도쿄 도요스 시장입니다. 어제 열린 새해 첫 경매에선 참다랑어 한 마리가 이억 칠백만 엔, 우리 돈 이십억 원에 낙찰됐습니다. 참치 명산지로 유명한 오마산 참다랑어로 무게 이백칠십육 킬로그램, 킬로그램당 칠백만 원에 달합니다. 지난해 낙찰가인 일억 천사백이십사만 엔보다는 높지만 역대 최고가는 아닙니다. 역대 최고가는 지난 이천십구 년에 삼억 삼천삼백육십만 엔. 코로나 사태 이후 참치 첫해 경매가는 주춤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지만 지난해부터 다시 오르는 분위기입니다. 사실 이 가격에 손님에게 팔 수는 없기 때문에 손해를 보고 팔아야만 하는데도 첫 경매가가 비싼 이유에 대해선 일본 언론들은 홍보 효과로 분석합니다. 일본에선 한 해 장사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 원래도 비싼 가격에 농수산물 첫 경매가 시작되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 영덕군에 따르면 지난 육 일 영덕 강구면 삼사리 앞바다에서 정치망 어장의 그물의 길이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무게 삼십에서 백오십 킬로그램 참다랑어 일흔 마리가 걸렸습니다. 이 참다랑어는 수협에서 킬로그램당 일만 사천 원에 위판됐습니다. 그동안 영덕 앞바다에서 잡히는 참다랑어는 통상 십 킬로그램 안팎이었습니다. 최근 들어 대형 참다랑어가 종종 잡혔지만 대형 참다랑어가 한꺼번에 많이 잡힌 것은 드문 일이라고 영덕군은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이월에도 영덕 앞바다에서 길이 일 점 육 미터, 무게 삼백십사 킬로그램에 달하는 참치 한 마리가 잡혀 천오십만 원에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영덕군 관계
보통 신선도 유지가 잘 된 참다랑어라면, 참다랑어라면 킬로그램당 삼만 오천 원 선에 거래됩니다. 지난 이월 영덕서 잡힌 삼백십사 킬로그램짜리 참다랑어는 천만 원 넘는 가격에 팔렸죠. 그래서 바다의 로또라고도 불립니다. 이번에 대량 포획된 참치들도 그런 줄 알았.
거기 사람은 같이 나와야지.
사람 얼굴 한 누워보소. 누워보면은 키가 더, 더 크.
야, 일어나라.
참치가 참치가 더 크나 어야 되나?
왜 창식이야? 맛있어, 물 맛있어 보여야 돼.
카메라 한번 들어보소. 내가 해치있어. 아, 근데 얼굴 나오도 이는 괜찮을게. 멋있다.
너무도 그러면 잘라야 돼.
야, 그걸 뒤로 잘라, 야, 뒤로 잘라.
안에는 다 됐는데.
뒤에, 뒤쪽에 들어봐, 뒤쪽에.
어, 한 점 먹자.
야.
육회다.
예?
육회.
어, 뒤.
아이가.
앞에는 맞아. 이 등대, 등대 붙었네, 이게.
그, 그렇지. 잘라야지.
얘하고 붙었다니까. 이게 등대하고 이거하고 살이 붙었는데.
아니, 그대 나온데, 그대, 아, 그,
이거, 얘는 이거
다 된대.
그럼 뭐, 이거 반 이래 잘라봐라.
아, 잘라봐, 그, 잘라봐. 그, 나중에 잘라봐. 덜 잘렸지?
얘,
뭐가 있노? 이거 더 심하면 숟가락 펑 붙던데, 보니까.
숟가락 안 긁어내는 게, 예.
뭐가 안 떨어진다, 이제.
붙어버려.
칼을 너무 깊이 해보면 아이가. 아닌데. 알았다. 아.
팔이 일 붙어놨지.
그렇지. 자, 다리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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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자, 하나, 하나, 둘,
자, 다리다, 옆, 옆. 다리다, 야.
이것도 막 빠져.
어, 잠깐만.
저, 어디다 열어.
열어 갈까?
한, 한 동그리 불에 넣고. 한 동그리 넣고. 그래, 넣어놓고.
자, 전창 들어갑니다.
저 안에 깊이 없어. 내가 안에 숨는 거 이거. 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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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고요. 그 뒤에 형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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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개 다. 삼백 킬로그램 참치를 갖다가.
아, 이건 때 밑에가.
배 밑에 가, 뒤, 칼 뒤로 갔지?
때 밑에 그래.
어. 그래, 착 생긴다. 그래. 유튜브에 탁 찍어진대, 그래. 해, 빨리 물려고 하지. <laughs> 소가 와 있는데.
참기름 찍어 먹어야지. 그냥 먹어도 되나?
그냥 먹어봐서.
어, 뭐, 나 비약에 못 먹어. <laughs>
또 소고기 이렇게 뭉쳐있네, 그죠?
이제 빨리 해라, 빨리, 빨리 해라.
잘.
좀 이따 먹자. <laughs>
소고기, 속 생고기 그렇다.
소금도 못 먹어, 그럼.
초장 가만데.
못 먹겠다.
못 먹겠다.
아, 입에 였는 거라 할 수 없어.
아.
참기름 있게 하면 소금 들어가야 돼.
초장 갖다 놨는데, 그.
저러서 다 갖다 놔니.
참치 미식가서 마시면 뒤 자빠지겠다.
예? 경주 참치 피자에서 주방장 때 있는 거 구경 뭐 이 새끼라. 한 마리.
저 냉동치는 가고 거기 막 보이면 받아야지, 저거.
그니.
전에 뭐 이게 꼬리 쪽에 맛있다 했나, 나는.
대포살, 저, 저, 가지비.
예, 살. 꼴 살.
저 뽀라는 뻘살 저게. 도저히 못 사면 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 찾지만, 씨.
이 갈비가 저거 흘러와.
갈비.
갈비 칼 밑에 가붙다, 야.
갈비 그냥
내가 집,
칼 조심하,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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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칼, 바닥 칼 치워. 발 앞에.
이렇게 편지 않고. 이렇게.
이 갈비가 있어.
그래, 예.
그 사살 뽑으면 되겠다. 숟가락, 어, 빼같이 주지 말고.
들으면 돼.
근데 삽을 이래 해쳤나?
이제 이거, 그 얼음 있을 거네. 여러 살살 하면 된다. 그리고 살이,
칼 숟가락 펑 근데 그랬어.
요거 올려 안 끌어내는 게 이거 바닥에 끌어.
어. 자.
얘네 들고 나가 내가 살아가지고.
또, 옆, 야, 옆. 조심.
그 피해나는 게 이거 따로.
어, 잠깐 문 열어, 문 열어라.
됐다, 됐다, 됐다.
아, 그럼 이거는 이제 한 번씩 안, 안 씌울라. 그래서 이러면
그치, 저거 민폐가.
야?
아, 이, 경대에서 민폐가 쌈발 시커매져가 고기를 마시기 때문에 시커먼 거.
섭지 있어. 살아가면서 별일도 다 해보는구나. 음.
내가 완전히 미쳐.
미쳤어.
행복한 일이다 이것도.
안 미쳐요.
예.
저 차에서 싣고
나 아침에 뭐 신경쓰 한다.
내가 신고서를 하는 게야. 자, 이거 밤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이것도 반 잘라봐야 되는 거죠?
어, 어, 반장 뭐, 많은 참치 해체해서 참치 난도질 해다.
이게 막 정상적으로 뭐 맞지 뭐.
뭐 설계도 술도 먹는데 뭐 더라. 어떻더래?
조심하세요. 조심.
하여 제 최대한 묻지 마, 안 묻더라 해라, 설계.
칼, 칼, 예.
하, 코도 정말 찔러보나.
어, 됐어요.
설계 안 묻더라.
예, 칼, 세게 칼. 뭐 벌써 반 있나?
아, 난 내장 드러냈다고.
어, 뭐 목만 방해를 했어.
이쪽으로 버려. 배를 이쪽부터 해시면.
조금만 먹으나 됐으네.
일반도 마시면 뒤에 자빠진다.
일본 갔다 왔나?
배 뒤에 나오는 말 그대로.
아까 요거, 요거 내가 하는 거지. 이거 아무더라.
헤헤.
예.
보자.
이때 하는 안 된다니까, 그게.
어.
여기는 지금 갈비네.
목 뒤에 가가지고 그 가까미 살.
가서 이리 좀 밀어봐라. 그, 그, 물, 물, 얼어버리고 먹지 말고. 거기 좀 밀어봐라, 앞으로.
고기를 좀, 좀,
밀어봐라, 발로. 서로 밀어봐라. 어, 짝 뒤로 밀지 말고요. 거기 뒤로 밀지 말라니까, 자꾸. 앞 당기라니까, 그냥.
가만히 하면 될것 같아.
거기 다 밀어버려. 뭐, 반 잘라봤어, 뭐, 뭐.
이것도 반 잘라도 된다.
야. 야, 잘라, 잘라봤어.
이만큼 그래.
다시 우리 거의 팔기가 뭐지. 장세포, 양세포, 이렇게 붙여야 되라. 어, 믿어. 장사 칼, 칼, 한 줘, 칼 한 줘, 칼 한 줘. 한점 줘라, 찍어줘.
자, 자, 자. 고기는 이러면. 가만히 가만히.
다리 갈라니, 다리 갈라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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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가리 하고 여기 가면.
더, 한 더 있자.
몇 개 넣을게요?
응?
몇 개 폭 던져 한 잔만 딱 놓으시면.
몇 킬로 가는데?
예. 잘 됐다.
들어가서 사무실 가자.
사무실 갈까?
어, 그럼 딱 뛰어가면 돼. 자, 양세프님 드세요.
좋다.
고다리 예뻤어, 잠깐.
일단, 일단 넘겼죠?
이거면 사 킬로그램.
근데, 이거, 이거 다 가면 돼.
자, 여기서. 그 맛있는 거 좀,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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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어, 이제, 다 됐네. 어, 거기 많은데. 얘가 숟가락 같은 거 맞네, 라고 해. 거기가 가볼게. 이런 걸, 애초에, 아우, 일본 딱 이런 걸 갖다가 오천만 원씩 갖다가, 시검쪽으로 경로당에 막 최고 날짜가 때려붙나. 이게 뭐지? 아, 이게 장난인데. 그래서 그들.
뛰어가더래.
이건 진짜 경기가 있으니 되겠는데. 이건 세 개는 안 되는데.
응? 거기 제일 맛있는 자리가. 보통 있어.
고, 고기 안에 이게 척추 부위가 꼬리하고. 이것도 지금 이거 다 붉으면 되는데. 이렇게. 그럼 채 나지는. 빨리 하면 갈란다. 빨리 안 하면 갈라 그래, 고기가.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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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있다.
근데.